내 안에 머무.
안녕하세요. 6월 5일 성재복 목사의 오늘의 성경 통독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을 살리고 모든 현장을 살리는 능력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할 우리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오늘 제목은 주님께 얼마나 묻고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묵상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은 유대의 3대 성군으로 불릴 만큼 뛰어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여호사밧이 오늘 말씀에서는 그의 명성에 걸맞지 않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여호람이 다스릴 때 모압이 그동안 바치던 조공을 바치지 않고 이스라엘을 배반하게 됩니다. 그러자 여호람은 남유다의 여호사밧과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함께 모압을 칠 것을 요청합니다. 여호사밧은 여호람의 요청을 듣고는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라고 대답하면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여호람과 함께 전쟁에 나서게 됩니다.
여호사밧이 함께 하겠다는 말에 용기를 얻은 여호람은 다시 한번 여호사밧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길로니이다 하니라 라고 하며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서게 된 모압 침공길에서 여호람과 여호사밧 그리고 에돔 왕과 모든 군대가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에돔 광야길로 나선 지 7일 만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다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모두가 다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자 여호사밧이 드디어 정신을 차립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그들이 모두 죽을 위기에 처한 것은 여호사밧의 말이 너무 늦게 나왔기 때문입니다. 사실 여호와께서 물을 만한 선지자가 없느냐는 여호사밧의 말은 처음 여호람이 그에게 전쟁에 함께 참여해달라고 요청했을 때 나왔어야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때가 아니라면 어느 길로 갈 것인지를 정할 때에라도 여호와를 찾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에돔 광야를 7일 동안 벗어나지 못하고 죽을 위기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묻느냐 묻지 않느냐는 절대로 사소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생사를 갈라놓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일을 주님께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을 내 인생의 주권자로 믿는다면 모든 일을 행하기에 앞서 주님께 먼저 물어야 됩니다. 밥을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말입니다. 여호사밧과 여호람 그리고 에돔왕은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서 그분께 묻는 여호사밧의 행동을 통하여 다 함께 생명을 구원받고 전쟁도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 묻는 것이 생명을 얻는 길이고 승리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면서 주님께 얼마나 물으며 행할 바를 결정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묻지 않고 가다가는 광야길에서 길을 잃는 것 같은 위험이 소리 소문 없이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면서 날마다 날마다 생명의 길로만 걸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장 복된 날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내 안에 머무신 주의 사랑, 조용히 날 감싸는 주의 손길, 세상은 알 수 없는 그 은혜, 내 삶을 채우시는 주님. 나는 예수의 향기 되어 세상에 그 사랑 전하리. 어둠 속에 빛이 되어 주의 길을 따르리. 주님 닮은 향기로 살리. 내 마음 깨우는 주의 말씀, 고요한 가운데 들리네. 눈물 속에도 웃을 수 있는 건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 나는 예수의 향기 되어 세상에 그 사랑 전하리. 슬픔 속에 위로되어 주의 품을 전하리. 주님 닮은 향기로 살리. 십자가 그 사랑 내 맘에 새기며 세상 끝까지 주 향기 날리리. 나는 예수의 향기 되어 세상에 그 사랑 전하리. 영원토록 주와 함께 주의 뜻을 따르리. 예수 향기 되어 살리.